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약 이십 년 가까이 피부관리샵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 지인으로부터 육 종 제품과 사 종 제품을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했던 직업이 피부관리 직업인지라 별로 그렇게 제품이 마음에 와닿는 게 없었습니다. 용기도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가격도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뭡니까? 미친 개보다도 더 무섭다는 다단계. 예. 왜냐하면, 어, 제주도는, 어, 제가 집이 제주도인지라 말씀을 드리는 건데 모든 네트워크에 오면은 제주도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그 다단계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정보를 딱 들으면서 별로 그렇게 와닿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달이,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어, 다시 저에게 가지고 온 제품이 헤모힘이었습니다. 저는 그 헤모힘을 먹고 일주일 동안 제가 어떤 그 몸의 반응을 오면서 제 직업이 직업인지라 어떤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아, 요 정도의 제품? 근데 먹기도 너무 편했습니다. 짜서 먹어서 몸에, 어, 이렇게 그 들어가는 반응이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달을 먹고 일주일을 먹고, 어, 이제 그 먹는 과정을 통해서 정말 제품 좋구나 알아보겠다라는 생각은 전혀 안 했습니다. 그냥 무조건 좋아서 제품을 많이 고객들에게, 어, 샵에 오는 손님들에게 엄청 많이 팔았습니다. 한 달에 백 박스도 팔았습니다. 어, 원장님이 하는 거라면 그냥, 그냥 신뢰를 해주더라고요. 석 달 뒤에 그 제품이 재구매가 일어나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 그러던 중 저를 소개한 스폰서님이 저에게 이 제품은 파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저는 네트워크 내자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몰랐고 그저 손님들이 오면은 내가, 어, 그 고객들에게 정말 상대해주면서 제품 사주는 거 그 정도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제품을 통해서 제가 재구매가 일어난다는 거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거기다가 그분이 오셔가지고 저에게 한다는 말이 이거는 전달하는 사업입니다. 소개를 받는 사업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는 소개가 뭔지도 몰랐어요. 그냥 내가 그냥 이익금 조금 받고 그냥 팔고, 왜냐하면 피부샵에서도, 어, 화장품 같은 거는 제가 무진장 많이 팔았거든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저, 저에게 딱 그 하는 순간 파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그분이 그래서 저에게 권유한 곳이 어딜까요, 여러분?
세미나. 예, 어, 제주도에서 석세스를 참석하려면 속리산을 가야 됩니다. 비행기를 타야 되겠죠. 예, 비행기를 타고 제가 과감하게 그러면 어떤 건지 저 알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왜냐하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근데 화장품은 전혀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비행기를 타고 헤모힘이란 게 도대체 어떤 거며 이 회사가 어떤 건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 회사를 알아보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거기서 도착을 해서 회장님의 강의를 듣게 됐어요. 회장님 강의를 들었는데 아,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유통, 유통 별거 없어. 좋은 제품 싸게 팔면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 몰려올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 삼백에서 오백 버는 걸 꿈꾸지 말고 이천에서 오천 버는 꿈을 꾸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저는 살면서 이천, 한 달에 이천, 오천 꿈도 생각 안 해봤습니다. 거기다가 회장님이 더 멋있는 말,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균형 잡힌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삶. 어느 것 하나 제 손가락에서 이렇게 가는데요. 내 마음에 든 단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게 바로 균형 잡힌 삶이었습니다. 저는 균형 잡힌 삶을 살지도 못했고 정말 어, 하루 잘 벌어서 한 달을 잘해서 그냥 기존에 그냥 기본적인 보험료 내고 그냥 내 가족 그냥 남한테 손 안 벌리고 요 정도만 살면 만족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니더라고요. 공헌하는 삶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쵸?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고. 어, 정말 일박 이일에 그 강의를 듣고 와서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내려와서 저는 내 인생에서 정말 잘 내린 그 결단 하나가 애터미를 선택한 것, 것이었습니다. 애터미를 선택해서 지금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오다 보니 어, 그 예전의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단을 내렸고 삼 개월 동안에는 열심히 뛰었습니다. 근데 석 달째 되는 날 많은 소비자들한테 제품 전달을 한 결과 정말 사업자도 나오고 소비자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피부관리샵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투잡했던 거를 제가 아, 결단을 내린 게 이건 아니, 아니다. 한 가지로 제가 본격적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언뜻 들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관리샵을 정리를 하고 제가 사람 찾기에 나섰습니다. 소비자도 많이 했지만 판매사를 딱 도, 도전한 삼 개월의 결과, 그 결과물은 나에게 그 다음 달에 오토라는 오토 판매사의 결과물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우리가 오토 판매사만 되면요 다른 일 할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아, 요 정도의 대단한 수입이라면 조금 더 내가 뛰어봐야 되겠다. 그 뒤로 저는 더 열심히 뛰었습니다. 왜? 파트너가 많이 나오기 시작했고 후원자, 후원해줄 장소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야만 육지, 제주도는 육지라 그러거든요. 육지로 올라오면서 제가 많은 사람들을 진짜 후원하면서 일을 진행하다 보니 어느덧 저에게도 정말 그 시간 시간 동안에 변화가 변화가 되면서 이억대 연봉자라는 로얄클럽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음, 여러분, 어, 우리가 누군가를 선택할 때 정말 내 이익 중심이 아닌 상대방의 이익을 생각하면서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전한다면 여러분 사업은 안 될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여러분, 어, 정말 믿지 못했던 회사, 정말 제품 하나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정말 그 많은 세월들에 스폰서의 그 인생도 변화가 됐고요. 제 인생도 변화가 됐습니다. 파트너의 인생도 변화가 됐습니다. 모두 다 크라운 클럽, 로얄 클럽, 리더스 클럽에 다 입성된 그 파트너들 보면서 요즘은 굉장히 큰 보람을 느낍니다. 여러분, 파랑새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주변에 내 가까운 사람이 누군가가 나에게 손을 내밀었을 때 여러분 그 손을 반드시 잡아주신다면 여러분 정말 주위에서 집단의 성공을 일으킬 수 있는 게 여러분 이 애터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여러분들 내서 오셨습니다. 그 귀한 시간 내신 것만큼 정말 꼼꼼히 알아보시고 그 남은 시간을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과 정말 고마워, 이따가 나갈 때는 고마워, 나 정말 해볼게, 이런 마음이 정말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 오늘 이상 환영사 마치겠습니다.